아, 역시 깨끗한 물은 무색무취.
네, 무색무취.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정말 무색무취예요. 원샷 하셨네요. 또 욕심내시면 안 되는데.
누나. <laughs> 새봄 누나. 새봄 누나.
<laughs> 네.
진짜 맛있다.
오.
와.
와, 엄청 시원하고 엄청 깨끗해요.
그쵸? 한 번만 더 먹고 싶어요. 너무 맛있다.
10번 드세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6살 되시나요?
이야, 승선을.
역사적인 그 강에.
네, 안녕하세요. 네, 와.
와, 배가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요.
오.
와.
여기도 목조함 같죠? 목조함?
그쵸. 약간 거북선을 탄 느낌이기도 하고.
아까 목탑을 보고. <laughs> 맞아요. 또 이렇게 역사적인 장면을 회상하면서 타는 거는 처음이거든요. 또 이렇게 역사를 잘 아시는 분과 함께 영광입니다.
네. 아유, 아닙니다.
<laughs> 와, 출발했어요. 와.
야, 좀 앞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이제 선수 부분 쪽. 야, 우리 또 여기 마도로스 우리 선장님께서 딱, 야.
오, 안녕하십니까.
네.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와,
예,
야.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여유람선 대표 이한주라고 합니다.
야, 여기 찐 마도로스.
와, 와, 마도로스.
예, 가운데로 좀 이렇게 오시죠.
야.
야, 우리 이한주 우리 마도로스 우리 선장님.
예.
관장님.
네. 우리 유람선을 이렇게 운영하신 지 몇 년 되셨습니까?
아, 저희들은 역사가 100년이 넘었습니다.
네. 유람선 자체가요?
예, 예, 예.
네.
그래갖고 1959년도에 부여군에 첫 신고를 했습니다.
어머나. 네. 네.
아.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오시는데 옛날에 인전 백제가 멸망했다든지 그런 것 설명들을 드리면은 역사를 다시 배웠다.
네.
고맙다고, 예,
네.
사실
교훈 잘 받고 간다.
네.
교과서에서는 엄청 길게 표현이 안 돼 있거든요.
맞아요. 또 글로 보는 거랑 직접 보면서 특히 이렇게 배 타고선 직접 그 낙화암을 보면서 이걸 이해하는 거는 천차만별이거든요. 또 백제도 정말 중요한 곳이고.
자, 이제 여기가
네.
네.
지금은 부소산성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네. 부소산성.
예, 1400년 전에는 사비성이라고 불렀습니다.
네. 사비성.
사비성,
예, 예, 예,
네.
수도, 사비.
예.
네.
저기 보이는 절벽이 낙함 절벽입니다.
아.
네.
이 사비성, 지금은 부소산성 제일 뒤쪽에 천연의 요새를 자리 잡고 있는 곳입니다. 설마 소종방이가 당나라 장수가 20만 대군을 끌고 이 물길로 와서 침범할까 생각도 못했던 겁니다. 저 빨간 글씨가 보이죠?
야, 낙화.
네.
예, 오른쪽부터 떨어질 낙, 꽃, 화, 바위 암자를 썼습니다.
네, 낙화. 네. 와, 저는 이걸 처음 봤어요. 글씨를.
전 우암 송시열 선생님이 친필을 바위에 음각을 해놓은 겁니다.
네. 오, 그러셨구나.
예.
옛날에는 추사암, 타사암으로 짓다가 지금은 낙하암이 바위에서 꽃 같은 청춘에 우리 삼청궁녀가 떨어졌다 해서 지금은 낙하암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수삼. 네. 이어지. 네.
근데 저거 뭐예요?
너무 정답이세요.
저거.
아, 저건
물에 빠졌어요, 버스가.
잠깐만요. 물에 빠진 거 아니에요?
네.
수륙 양용버스라고 저건 도로도 댕길 수도 있고
아. 네.
네.
물도 댕길 수 있는 수륙 양용버스입니다.
저 빠진 줄 알고 그거 던져줄 뻔했어요.
우와.
<laughs> 우리나라에서는
그러니까요.
뻔했다고, 네.
부여군만 저거 운행하고 있습니다.
아.
예.
아, 신기하다.
자, 요걸 보시면 여기에 고란사입니다.
고란사.
고란사는 1100년이 넘는 사찰로서,
1000년이
이야.
예, 고란사는 이 뒤에 법당 뒤에 가면은 옛날에 백제 왕들만 먹었다는 약수가 있습니다.
넘었군요.
한 잔 드시면은
와.
네.
3년이 젊어진다는 약수물로 인해 많은 분들이 찾으십니다.
야, 그럼 엄청 먹으면은 그 3살까지 갈 수 있는 건가요?
네. 아기가 되는 건가요? <laughs> 아기가 되나요?
대표님?
그럼 저희들이 업고 가야 됩니다. <laughs> 여기는 제일 먼저 고란사라는 명칭이, 예, 요 법당 뒤에 가면은 고란초가 있어요.
고란사. 아, 네. 고란초.
고란초는 이 북쪽을 향하고 있는 바위에 습기가 있는 곳에 자생한다고 합니다.
네.
옛날에 백제 왕들이 이 고란 약수를 궁녀들이 또 바칠 때 고란 약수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 고란초 잎을 하나씩 떠다가
네.
아.
바쳤다고 합니다.
아.
아, 마치 뭐 버드나무 잎처럼 우리 천안에 여기는 고란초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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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 잠깐 빨리 올라갔다 올게요. 3살 젊어져서 오겠습니다. 아, 좋다, 진짜. 1100년 됐다고 했잖아요.
네. 야, 천년고찰.
그 아우라가 막 느껴져요. 최고다.
좀 숨이 차네요.
네. <laughs> 그러니까 여기 요새로 정한 이유. 올 때 힘드니까 못 오게 하려고. 쉬운 데는 절대 요새를 안 놓죠.
그렇죠. 부여 고란사 목조 아미타여래 좌상 및 보살 좌상. 정말 천년 고찰답게 진짜 세월의 그 흔적.
네. 네. 아, 그러니까요.
아, 네.
아까 이제 그 재현한 것도 멋있긴 했는데 리얼 오리지널을 보니까 이게 웅장함이 남달라요.
네. 아, 야, 어?
와, 여기였구나.
바로 이곳이네요. 야, 고란약수와 고란초 이야기.
오. 와.
와, 아니 뭔가 되게 경건해집니다. 이 바위 또 밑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한 잔 들어줘.
이야.
여기 있는, 와,
기네요. 긴 이유가 있었구나. 엄청 깊네요.
오우, 물이 진짜 엄청 맑다.
우와. 살균도 되고 있어요.
네. 아,
와.
오, 네네.
조심. 키가 크셔가지고. 조심하세요.
아, 역시 깨끗한 물은 무색무취.
네, 무색무취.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정말 무색무취해요. 원샷 하셨네요. 또 욕심내시면 안 되는데.
누나. <laughs> 새봄 누나. 새봄 누나.
<laughs> 네.
진짜 맛있다. 와.
와, 엄청 시원하고 엄청 깨끗해요.
그쵸? 한 번만 더 먹고 싶어요. 너무 맛있다.
10번 드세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이제 6살 되시나요?
야.
진짜 깨끗하죠. 뭐 아무것도 없어요.
와.
아, 진짜 잘 드시네.
와.
이 물을 정말 적극적으로 <laughs> 드시고 계십니다.
어우, 진짜, 아니, 원래 물이 계속 마셔주면은 몸에 있는 수분을 또 올려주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피부도 좋아지고, 그래서 젊어진다는 그런 전설이 있나 봐요.
아.
내일 되면은 아마 없을 거예요. 네. 어린이 특집으로 좀 만들어주세요, 내일. <laughs>